간다. 난 그냥 달, 어, 야!
You know what they
니가 왜 거기서 나와? 출발. 쟤 왜 저기서 나와? 아, 여기서 시작 안 할래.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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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저거 동상 헷갈렸어.
Now that's how you die in style.
빠르게 달려. 나 너네 보고 있다. 달려! 야! 달려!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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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이거 달리는 거 말고 답이 없어, 이거. 부스터를 채워주시고 달려! 무빙. 최대한 많이 먹어줘야 돼. 최대한 많이, 최대한 많이. 아,
You are dead. <laughs>
일단 간다. 간다! 오, 시작부터 뛰어. 야! 야!
Now that's how you die in style.
시작은 연습 게임, 시작은 연습 게임. 시작은 연습 게임 알죠? 그 느낌, 그 느낌. 그 느낌 살려서. 아저씨들, 아저씨들 착하잖아. 아저씨들 착하잖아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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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어? 아저씨들. 아, 아저씨들 왜 그래, 이거. 어, 인기쟁이네. 아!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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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그냥 튀어. 그렇게 남 스토커하면 재밌어요? 에? 튀어!
야, 야. 어, 어, 아저씨가 여기서 왜 나와요? 어, 어, 아저씨. 그렇게 스토커짓 하는 걸 했어요? 아, 아니라 했어요. 네? 말해보세요. 아, 동상이랑, 오, 얘네 뭐야? 얘네 왜 여기 있어? 아, 아저씨들. 천명 축하해요. 아, 고마워요. 아, 아저씨들. 아, 이러는 거 아니야. 치사하게. 아! 아! 아니야, 이거 깰 수 있어, 얘들아. 얘들아, 이거 깰 수 있다니까. 아, 야, 야, 야!
Now that's how you die in style.
끔찍해요. 십 초만 멈춰줘요. 아까 옆에 있는 거 봤으니까 부스터 쓰고 그냥 달려. 야! 야!
You are dead. <laughs>
가자. 매니저 달라고? 기다려. 이거. 아니, 이거 어떻게 깨? 아, 이거. 일단 뛰고 봐. 아! 아! <laughs>
Watch your step.
일단 뛴다. 이거부터 먹고 시작하자, 얘들아. 아! 아! 오, 쟤 저기 있어. 쟤 저기 있어. 쟤 왜 저기 있어? 저거 뭐야, 저거. 오, 얘네 쫓아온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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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들! 아, 아저씨들! 우리 악수나 한번 할까? <laughs> 잠깐. 아, 도끼 왜 들어? 아, 아저씨! 아, 그, 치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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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치워. 아, 아저씨 그거 보기 안 좋아. 아이, <laughs> 얘 몇 마리야, 이거. 아, 아저씨, 우리 말로 할까? 아, 아저씨! 아, 아저씨. 아! 야!
You know what they say, love. Sticks and stones.
아, 근데 이거 부스터를 먼저 빼면 내가 너무 노이득이야. <laughs> 아저씨!
You are dead. <laughs>
어, 아저씨들! 아저씨들 너무 빨라요! 조금만 천천히! Slow, slow. Very, very. You are very fast. Please slow. 오케이? 오케이. 이 아저씨들 졸라 빨라, 지금. 아니, 나한테 원하는 게 뭐야, 이거.
어? 나 죽여서 어디다 쓸라고? 매장할 거야? 그럼 뭐 알아서 하고. 난 여기 탈출할 거야. 아, 이 아저씨들 이거 똑같은 거. 네, 똑같은 거. 잠깐만. 유인경 한 다음에 뛰어. 어, 이번엔 없다, 오른쪽에 얘들아. 얘는 그냥 비전 써주고. 오, 아저씨! 너, 너네 나 부스터 채우, 채우고 이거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못 가, 못 가, 못 가. 저거 못 가. 해봐라. 얘들아. 얘네 너무한 거 아니니? 야, 니네, 야, 니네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 우리 미로에서 잘 놀았잖아. 어? 잘 놀았잖아! 어, 여기도 있어요. 어, 어! 야, 나 뒤에도 눈 달렸어. 어, 움직이지 마. 달려. 무조건 달려. 아, 얘네 이게 주특기네. 이 치광이들이 쫓아오는데요, 이거? 경찰에 신고해야 될 판이야. 자, 우리, 자, 우리 아저씨들 일일이에 신고해줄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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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오늘 깰 거기 때문이지.
You seem to really enjoy pain, don't you?
이거 있으면 찌발 내가 못 깨잖아! 아, 진짜. 아, 근데 이거 실패하면 좀 에바야. 아! 개꿀띠. 야야, 니네 너무 빠른 거 아니냐, 인간적으로? 아, 쟤네 인간 아니구나. 동상이지. 아, 그만 쫓아와. 내가 좋은 건 알겠는데. 그리고? 아니, 아저씨들. 인간적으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아니요, 저리가. 니네 안 무서워요! 무서워요! 죽인 다음에 뛰어. 니들 여기 있네요? 아! 야, 그만 쫓아오면 안 돼, 니네? 아, 얘네 막 삼위일체로 찢어져가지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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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Oh, is it really that hard to outrun a statue?
아, 그냥 비전 쓸걸. 아, 야, 목숨 한 개 남았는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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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니지! <laughs> 야, 스무 개 남았잖아!